네, 안녕하세요. 침대입니다. 4월 22일 금요일 시장 복귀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나스닥이 2%로 출발한 걸로 기억하는데 종가가 마이너스 2%로 거의 4%가 하락을 했죠. 생각보다 큰 하락폭이었고, 그래서 아침에 저도 볼 종목을 정리해뒀는데 이 정리한 종목 중에서는 거의 매매 안하고 오늘은 일동제약하고 로봇주에서 수익을 챙기고 끝냈습니다. 일단 어제 정리한 내용을 보면 러시아 디폴트 얘기 있었고 원전 이야기 있었고 이런 이야기 있었죠. 폴란드 원전이랑 중국 23조. 그리고 저녁에 윤석열 당선인이 창원에 가서 원전 메카로 우뚝 세우겠다 이런 기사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한신기계를 제가 가져오진 않았지만 갭이 뜨거나 갭하락을 하거나 다 매매할 계획을 좀 세웠었고요. 국정과제는 이제 곧 다음 주부터 이제 곧 발표를 하죠. 그래서 원전 똑같이 원전 들어가 있고 용산, 부동산, 디지털 등 가지고 있고요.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곡물을 오늘도 현대사료인가 한일사료인가 그 상한가 같죠. 걔가 이제 투매를 나오면 이제 매매하려고 했는데 결국 투매 안 나오고 또 사조동아원이라든지 다른 곡물주나 닭고기 관련주 또 급등을 일으키더라고요. 이렇게 곡물주 있었고, 대마는 종목 자체가 별로죠. 화일이라든지 마이더스, 우리바이오. 다음 어제 원전이랑 똑같이 엔피씨도 거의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은 또 NPC우만 정말 미친 모습을 보여주면서 급등하더라고요. 우선주는 매매를 잘 못하기도 하고 호가가 너무 얇고 해서 보진 않았는데 조금 아깝긴 하더라고요. 배터리 우, NPC우 이것도 좀 이따 볼 거고, 오토엔 오늘 빠지려고, 오토엔은 조금 빠지기를 기대했는데 이게 안 빠지고 또 여기서도 또 양봉을 뽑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런 저점을 깨면 다시 한번 더 볼 것 같습니다. 오늘 일동제약은 뉴스가 좋았죠. 미국에서도 구매를 할 거라는 그 장전 기사가 있었는데, 저도 장전에 이제 매수를 걸었는데 일동홀딩스를 매수가 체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놓치고 이제 일동제약이 한 15% 그리고 일동홀딩스가 한 6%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매매를 했습니다. 로봇은 오늘 갭이 또 많이 뜨더라고요. 휴림로봇 제가 어제 1,900원에 팔았는 것 같은데 2,100원인가 시작한 것 같은데 이건 조금 많이 아까웠어요. 그래서 한번 매매 차트 한번 볼 것 같고요. 이건 안 했고 넷게임즈도 오늘 돌렸죠. 룽투코리아는 안 받고 펄어비스는 제가 보고 있는데 이게 90,200원에 제가 매수를 걸었는데 90,200원 제가 왔는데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이건 조금 많이 아까웠고요.
토스 안 받고, 마켓컬리도 어제 KCP도 상한가 가고 했는데 얘는 갭 떠서 안 받고, 그다음에 이런 자율주행이 아니라 자연과 환경에 관련된 뉴스 있었고, 이거 상하이 대란 물류 봉쇄 있고, 로봇 뉴스, 메타버스 뉴스, LFP 배터리 뉴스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지수를 보면 일단 지수를 보겠습니다. 지수를 보면 저희가 나스닥이 마이너스 2% 끝나서 그런지 마이너스 한 0.7%로 갭 하락을 했고 당연히 빠지더라고요. 빠졌는데 여기 915, 917포인트가 옛날에 보시면 이런 자리, 여기 이 자리, 요 자리 있죠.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쭉 올렸습니다. 근데 누가 올렸냐? 개인이 올렸어요. 외국인도 팔고 기관이 오늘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기관도 팔고. 보시면 코스닥 거래대금 7조. 이제는 10조 찾기가 힘들죠. 어제 8조 나오고 좀 괜찮은 시장이었는데 7조 나오고 외국인 다 팔고 기관 팔고 특히 금투가 많이 팔았어요. 얘는 이때 들어온 물량 다 나갔네요. 개인이 엄청 많이 사서 오늘 지수를 견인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매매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로봇 관련주는 제가 가지고 있던 게 많아가지고 로봇은, 네, 제가 로보로보는 여기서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데 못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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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마 여기서 한 번 더 샀어요. 다른 계좌에서. 그래서 합쳐가지고 어제 시간에서 한 3% 수익 내고 정리하고 오늘 갭 떠서 다 정리를 좀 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좀 길게 보려고 이렇게 조금 매도했다가 여기 매도하고 11,500원에 걸었는데 체결 안 돼서 빠지길래 정리하고 이 끝자리 벗어날 때 가지고 있는 물량 다 던졌습니다. 이따 아마 휴림 로봇이 돌렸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와, 기사가 없는데 재료가 없는데 돌릴 수 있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빠지더라고요. 재료가 없으면 조금 돌파는 힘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유일로봇도 마찬가지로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이라서, 이거는 네, 여기서 아까 한 이쯤에 샀죠. 이쯤이랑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서 얘는 아마 약수익으로 나왔을 겁니다. 약수익으로. 예, 여기서 다 던졌습니다. 아침 시가가 생각보다 갭이 많이 떠서 어제 시간에보다 갭이 많이 떠가지고 깔끔하게 다 던졌습니다. 얘는 한 3등주였죠. 다음에 휴림로봇. 휴림로봇은 어제 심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어제 시세를 주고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왔죠. 이게 수상하다고 느끼고 종배했으면 제일 베스트였던 차트인데 이렇게 꼬다리 만들고 이런 꼬다리 쪽에 종가를 안착시켰죠. 시간 상한가를 갔는데 얘가 갭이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 16%. 뉴스도 없고 갭도 많이 뜨길래 잡진 않았고 여기서 매매한 거는 고점 만들고 빠졌는데 시가를 지지하고 돌려서 조금 샀다가 이런 고점 넘길래 아 이거 그냥 유상으로 가나? 해서 봤다가 빠져서 손절했습니다. 얘는 여기서 올라와서 샀다가 종가에 그냥 손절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비중도 적게 했고, 아 이때 손절했네요. 이때. 자, 이렇게 했고, 그럼 일동제약. 일동제약을 보면 아침에 뉴스가 뭐였지? 네, 미국 정부에서 시오노기 먹는 코로나 치료제 구매 소식이 있었죠. 유료 기사였긴 한데 대충 내용은 보이니까 저도 그걸 보고 일동제약이나 일동홀딩스를 매매할 생각이었고, 예약을 보면 갭이 진짜 많이 떴어요. 얘가 15%. 어제 종가가 100이었는데 갭이 여기를 떴죠. 6만원짜리? 6만원짜리는 나쁘진 않은데 저 갭이면 저는 못 건드리거든요. 갭이 너무 많이 떠서 당연히 못 건드리고, 근데 어제 고가를 지키고 돌릴 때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일단 이슈 자체가 엄청 좋았어요. 미국 정부에서 시오노기 먹는 약을 구매한다니까. 근데 저는 여기서 바로 갈 줄 알았는데 빠졌죠. 근데 빠지는데 이런 저점은 안 깨죠. 여기서 한번 안 깨고, 그래서 안 깨고 돌려줄 때 이거 조금 이상하다 해서 여기서 조금 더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징주가 아마 붙어서 시간 보시면 여기 있죠. 이 특징주 여기 붙으면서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들어와줬어요. 얘도 오늘 한 200 가까이 들어왔던 걸 기억을 하는데, 보면은 네, 보시면 여기 시간 보이시죠? 9시 50분 넘어서 이때가 이때거든요. 이렇게 풍매수가 들어오면서 저는 61,000원에 조금 정리하고 이거를 바로 넘어갈 줄 알았는데 특징줄 붙이면서 바로 못 넘어가서 여기서 물량을 많이 줄였습니다. 많이 줄이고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런 데서 횡보를 하죠. 그리고 고점이 이 자리고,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할까 하다가 제가 일동홀딩스로 조금 매매가 잘 풀려서 굳이 리스크를 안고 가지 말자 해서 6,300원, 6,400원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6,500원도 보고 싶었는데 보시면 여기가 저는 여기 21선 63,500원 이 자리를 이제 목표가로 두고 매매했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를 조금 짧게 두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지 하여튼 이 자리 두고 매매해서 63,500원 전에 다 정리를 했고요. 여기 딱 이 자리에 63,500원 이제 정리하고, 근데 생각보다 내가 힘이 세서 생각보다 힘도 세고 재료도 좋아서 그런지 이거 65,500원까지 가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다음에 여기서 눌림을 고민을 했었어요. 이때가 한일사료가 상한가가 들어갈 때였거든요. 한일사료가 상한가 들어가니까 돈이 다 빠지면서 일로 쭉 내려오는 거예요. 요 자리죠. 아까 저항했던 자리. 그래서 63,500원부터 63,000원까지 눌림을 할까 하다가 포기하니까 반등 나오고, 그리고 요 자리는 아까 오전 고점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 또 한번 반등하고 살짝 깼다가 반등 엄청나게 하고, 지금 오후장에는 제가 매매를 안 했습니다. 오후장에는 거의 매매 안 했는데, 그게 이제 오전에 수익을 볼 만큼 받고 굳이 금요일 오후장에 매매를 하고 싶지 않아 가지고 안 했는데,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놓친 건 조금 아깝긴 해요. 근데 금요일이고 오후장은 눌림하기도 좀 빡세니까 안 했습니다. 자, 일동홀딩스는 저 일동홀딩스 조금 큰일 날 뻔 하면서도 수익이 컸는데, 그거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일동홀딩스는 시가부터 샀거든요. 시가부터 사서 차트 조금 크게 보면 좀 크게 보면 이 자리죠. 제가 어제 표시를 많이 했는데 갭이 15% 뜨는 걸 보고 얘는 6% 뜨는 거 보고 그러면 일동홀딩스가 투자 근거긴 하지만 제가 갭 뜰 동안 얘가 한번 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들어간 건데 이게 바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매수하고 살짝 밑에 매수 걸어뒀는데 체결되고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쭉 빠져가지고 조금 당황했습니다. 당황하고 일동홀딩스가 생각보다 갭이 적게 떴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빠졌는데 또 일동제약은 많이 안 빠졌거든요. 그에 비해서 일동홀딩스가 많이 빠지는 걸 보고 조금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기다렸다가 5만원이죠. 이게 지지저항 많은 자리죠. 딱 봐도 라운드 피겨. 그냥 여기서 추매했습니다. 추매를 하고 일동제약을 보면서 일동제약이 돌려주는지 아니면 일동제약이 어제 고가를 깨는지 그걸 생각하면서 계속 보고 있으면서 일동제약이 버티는 걸 보고, 그리고 얘가 여기서 이건 투매거든요. 누가 봐도 이거는 투매예요. 48,000원이 어제 정확히 지지한 자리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자리죠. 48,000원이 어제 밑꼬리 한번 쫙 뺐다가 지지하고 지지하고 지지한 게 48,000원인데 이거는 일동이 약간 흐르면서 나온 투매라고 저는 생각했고, 그러면 난 이거는 47,000원, 45,000원까지 투매를 보고 대응해야겠다 해서 여기서 정배수 태웠습니다. 여기 산 거의 모든 물량에 정배수 태우고 45,000원에는 두 배수 태울 생각으로 있다가 반등에 약손절 쳤습니다. 일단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바로 반등 나올 때 약손절 치고 나머지 반 비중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일동제약에서 이제 아까 단독 붙은 기사가 나왔죠. 미국 정부가 시오노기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구매하겠다고. 거기서 슈팅을 줘서 수익 정리하면서 여기서 큰 수익을 챙겼습니다. 기다렸으면 이게 더 먹었겠지만 사실 뒤에 갈지도 몰랐고 약간 더 갈까 생각했는데 일동홀딩스 오늘은 아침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굳이 일동홀딩스에서 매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동제약에서 여기 산 물량으로 뒤에 물량을 뒤에서 매도하면 되니까 그 생각으로 일동홀딩스는 이 자리에서 다 정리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버티고 올라갔으면 더 길게 봤으면서 시가까지 봤을 텐데 그건 못했고요. 그래도 한 평단이 여기쯤이었으니까 한 6% 가깝게 챙겨갔네요. 그래서 이걸로 수익을 크게 보고 굳이 뒤에서 매매 안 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가 여기가 5일선이었거든요. 제가 딱 사고 일봉을 보니까 이게 5일선인 거예요. 그래서 아, 5일선에서 지지가 나왔구나 생각했고 45,000원까지 가는 건 진짜 투매라고 생각했어가지고 더 여기서 매수한 거를 가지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자, 한신기계는 아까 뉴스 있었죠? 창원인가? 어디지? 네, 창원을 뭐 원전의 메카로 만들겠다, 그런 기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보고 있었고, 예를 보면 어제 프로그램이 사는 거 다 나갔죠? 요즘엔 프로그램 사면 다 뱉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조금 상따 하는 거에 있어서 촉각을 세우고 있는데, 얘는 그냥 아침부터 계속 팝니다. 계속 계속 하면서 끝까지 팔아요. 끝까지. 끝까지 팔고, 좀 보시면 저는 12,500원 시장초 깨고 시작을 했죠. 심플님이 여기 지지자리 있었는데 이런 지지자리 아예 깨고 시작을 해서 저는 안 보고 이 12,000원 주변에서 샀다가 프로그램에도 많이 나오네? 어제 산 거 다 팔겠다 싶어가지고 정리하고, 아 근데 12,000원 지지하지 않을까 싶어 샀다가 결국에 12,000원 깨서 정리하고, 근데 11,500원 이 자리에서는 뭐 이렇게 지지한 자리도 있지만 프로그램 매도가 어제 매수한 것만큼 많이 나왔거든요. 한 13시 30분이죠. 보면 네, 12,000주. 아, 120억 나왔죠. 어제 140억 들어왔으니까 한 20억 빼고는 다 나갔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다 싶어가지고 여기 사서 종가에 정리했습니다. 이게 한 1% 수익 되나? 네, 1% 되네요. 수수료까지 해가지고 정리를 했고, 뭐 얘들은 매매했는데 저는 어제 얘가 돌린 것도 이해가 안 됐는데 5일선에서 깨고 5일선 깨고 반등 나왔고 쭉쭉 쭉쭉 빠졌다가 이런 전고점에서, 전고점 있죠, 여기. 여기서 반등 한번 나왔는데 반등이 생각보다 세게 나왔어요. 저는 어제 여기서 한 주 사서, 한 주인가? 한 주 사서 그냥 아침에 던졌거든요. 던졌는데 뭐 여기서 뉴스가 있었죠. 뉴스가 여기 붙었나? 인도였던가? GS글로벌 인도 맞은 것 같은데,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인도인가 어디서, 네 맞네요. 여기 석탄 부족으로 인도에서 정전이 일어났다 이런 기사가 뜨면서 또 엄청 가더라고요. 저도 보다가 여기 아예 전고점 깔끔하게 넘어줄 때, VI 풀고 넘어줄 때 매수했습니다. 손절은 그냥 여기 VI 자리 잡고, 근데 쭉 가면서 여기서 한번 저항 만들고 다시 재돌파할 때 추가 매수해서 정리하고 꼬리에서 샀다가, 그때 단기거래 표시가 떠 있어가지고 단기거래 들어가네? 아, 눌림하지 말아야지 또 손절치고, 근데 생각해봤는데 이거 2등주도 따라오는 거 보고 아, 오늘 20%까지는 보자. 4,500원이죠. 20%. 그래서 여기서 조금 사서 20% 팔고 4,400원에 팔고 4,600원에 팔았습니다. 4,600원인가 4,550원인가 그쯤에 팔고 얘는 끝. 그리고 저도 이거 아까 어떤 다른 영상을 보면서 알았던 건데, 얘를 보시면 매매하기 쉬웠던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외국인이, 아니, 프로그램이 매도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오고 매도가 멈추는 지점에서 다시 시세를 쏴주고, 매도가 나오고 매도에서 멈춘 데서 쏴주고, 이 매도의 물량이 한 60억이었던가? 아, 20억이네요. 20억까지 매도가 나오고 반등하고, 20억까지 매도가 나오고 반등하고, 이걸 보고 어떤 유튜버는 매매를 하셨더라고요. 얘는 그렇게 해서 매매를 끝냈고, 케이피에프는 이런 GS 보면서 돌파할 때 사서 쭉 매도하고, 전고 눌림 샀다가 그냥 대충 수익이었던가? 그래서 그냥 정리하고, 이거 쭉 올라가길래 혹시 몰라서 한 주 그냥 샀거든요. 아, 세 주 샀네. 세 주 사서 시간에 빠지길래 다 정리했습니다. 어제 심플님이 말씀하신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버텼다가 올라가는 차트로 했는데 얘는 한 대 맞았네요. 아직 멀었네요. 이런 거 보니까. GS는 안 했는데. 다음에 쌍방울은 진짜 아까웠던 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런 상한가 자리죠. 상한가 자리 밑에 시작하길래 사서 사고 매도하고 이렇게 걸었을 때 1150원 돌파하나 싶어 샀다가 여기서 손절 쳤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죠. 이렇게 936원. 저는 935원부터 근처에 걸었는데 한 개만 체결되고 올라가서 대충 정리하고 갑자기 쏘길래 그냥 따라잡아서 바로 정리했습니다. 이거 뒤에는 사실 의미가 없는 매매예요. 여기서 제가 조금 더 비중을 실었어야 되는데 비중 못 실은 게 아쉽고요. 정확히는 이제 제가 940원, 935원, 930원 걸었거든요. 근데 940원 거만 체결되고 좀 올라가서 2% 안 될 때 정리했습니다. 메이슨캐피탈은 이제 상한가 가고 시세를 줬죠. 근데 저는 이제 갭 뜨고 세게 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한테는 시세를 못 줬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얘는 손절만 나갔습니다. 얘는 보시면 얘는 그냥 여기서 많이 치고 올라가길래 조금 사고 이런 저점을 지키나 싶어가지고 매수 걸어둔 게 체결됐고요. 여기서 제가 비중을 줄이곤 했었어야 되는데 비중을 못 줄였어요. 여기서 매도를 걸었던 것 같은데 안 되고 이런 저점을 깨고 내려가서 손절 쳤어야 되는데 여기서 반등할 때 3분의 1 정리하고 이렇게 움직이죠. 보시면 여기 이 자리거든요. 보시면 이 자리가 여기 지지저항이 있던 자리거든요. 그래서 줄을 끄면 이 자리죠. 그래서 손절을 칠까 아니면 조금 기다릴까 하다가 좀 기다리니까 올라와서 여기서 또 약손절, 약손절, 그리고 마지막 남은 물량까지 약손절로 정리했습니다. 한일사료는 얘는 상한가 언제 깨질지 궁금하네요. 도대체 지금 4연상, 5연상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6연상. 얘도 그냥 한 주 사서 계속 저는 얘를 투매 나오기 기다렸는데 투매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주 산 거 정리되고 또 사서 또 정리되고 또 사서 또 올라가길래 그냥 정리한 겁니다. 이거는 투매를 기다리는데 투매가 안 나오고, 얘는 그냥 보고 상따를 한 거라서 말씀드릴 포인트가 없고요. 저는 솔직히 이 종목이 갈 줄 몰랐거든요. 이 종목이 보면 기타법인 이때 많이 팔았어요.
상한가 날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갭도 안 뜨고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겠네. 이 종목은 그냥 저도 실시간 종목 조회보고 많이 올라와 있길래 뭔데 2,000원 넘어가서 2,000원 위에 넘어갔을 때 매수하고, 혹시나 한일사료가 광기를 보여주면 더 가니까. 근데 더 가잖아요. 여기서 완전 고점을 밀려야 되는데 2,000원이면 이거 안 밀리고 다시 돌파해서 추가 매수해서 2,100원부터 팔고 다시 밀렸다가 또 앞에 이 자리 오전 고점 지지해주죠. 돌려서 추가 매수했다가 여기서는 다 던졌습니다. 왜냐? 한일사료가 못 갈 것 같아서요. 다 던지고 여기서는 한일사료가 상한가 들어갈 때 혹시 몰라 샀다가 정리하고 또 위에 다 뚫고 올려서 갔다가 깼죠. 그리고는 여기서 이 자리를 못 지킬 것 같죠. 시간이 지금 벌써 2시 반이 넘어가는데, 2시가 넘어가는데, 그래서 정리했습니다. 얘는 뉴스 매매예요. 얘는 이건가? 아닌데. 네, 이거죠. 이게 옛날부터 있던 뉴스인 걸로 아는데, 2,400원 이전 자리도 넘어가길래 그냥 따라잡았더니 시세를 한 번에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8%인가 7% 먹고 나왔습니다. 얘도 잡주라서 별로 의미가 없고, 얘도 의미가 없고, 얘도 케이피에프인가 케이씨피든가, 케이씨피도 이제 때문에 샀다가 그냥 날렸고, 나머지는 다 의미가 없는 매매고, 얘들도 매매하긴 했지만 의미는 없습니다. 다 이렇게 매매했는데 하이스 매매 안 했고, 공구우먼은 요즘에 차트가 계속 올라가죠. 계속 저점 계속 올리고 5일선 계속 타는 모습에 어제 고가를 넘어갈 때 매수를 했는데 시세 반짝 주고는 빠져서 그냥 정리했습니다. 그다음에 펄어비스는 진짜 아까운 게 제가 여기 90,200원 걸어뒀었거든요. 90,200원에 걸었는데 체결 안 되고 올라가가지고 와, 이건 진짜 배 아프더라고요. 거저 체결했으면 얼마야? 5%네. 씨. NPC우 얘는 상한가 갖고 폐배터리 관련된 악재도 있었고, 근데 갭이 떠서 그냥 1분 만에 5% 또 5% 부에 갔다가 갭 뜨고 밀렸다가 다시 또 가고 한 24%까지 찍고 중간에 횡보 이렇게 쭉 했죠. 횡보 이렇게 쭉 했는데 이런 저점을 깰 때 손절 나가겠죠, 이제 개미들은. 근데 그걸 깨고 다시 올렸더니 다시 그리고 이 자리 지지하고 시세 쭉 주고, 그래서 상한가 들어갔다가 폭포수 싹 꼽고, 이거를 왜 못한 게 아쉽기도 하면서 잘 모르겠네요. 이런 종목은 잘 매매를 안 하니까. 대금 100억, 600억 들었죠. 코스모신소재도 뒤에서 배터리 관련 뉴스 나면서 이렇게 시세 한번 더 줬고, 얘는 지금 보면 연기금도 사고 투신도 사고 외국인도 어제 많이 들어왔는데 안 팔고 또 더 사네요. 이 종목은 지금 1년치 신고가라서 한 번 더 지켜볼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얘도 밀관련 주죠. 4월 15일 이때인가? 이렇게 뉴스가 있는데 얘는 갭 뜨고 바로 그냥 상한가 가서 매매할 수는 없었습니다. 약간 한국 맥널티 같은 느낌인데 아쉽긴 하네요. 어제 고가 위에서 시작을 한다는 건 오늘 올리겠다는 의미가 있는데 종목 자체가 안 보고 있었으니까. 또 오늘 매매 이렇게 했고요. 저는 가지고 있던 로봇주에서 수익이 조금 났고, 일동하고 일동제약에서 수익 났고, 나머지는 다 거의 손절이었어. 얘도 손절, 얘는 별 의미 없고, 얘는 좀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사료가 죽어야 되는데 계속 올라와서 매매하기가 조금 쉽지 않네요. 다들 금요일장 고생하셨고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